그렇게 가셔야만 됩니까? 가은 서비아. 저기저기 떠드는 소리, 많은 사람들 웅성웅성. 로마 병정 틈에 낀 저기 저 사람은 누구십니까? 발목에 차고를 채우고 십자가 등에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허기진 뱀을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비틀비틀 입안에 바짝바짝 탈진이 되어 끌려가시는 저기 저 사람은 누구십니까? 혹독한 매질 살점이 찢겨 나간다. 그 길을 가시는 분은 누구시간데 활용과 조롱을 당하실까? 무슨 이유로 그 무거운 십자가를 홀로 지시고 모욕 수지 온갖 수난을 당하실까? 쓰러지고 넘어지는 가시발길. 아바 아버지여, 저들은 자기들 행위를 알지 못하오니 저들을 용서하소서. 죄인을 위한 희생제물, 우리가 당할 고통 다 짊어지고선 가셔야만 됩니까? 내가 너희들 죄, 죄 다 짊어지고 간다, 간다. 어디로 가십니까? 희생하신 골고다 언덕 다 이루었네.